안녕하세요 지방흡입에 대해 숙련된 술기와 노하우를 가진 두분 원장님께서 진료하시는 루이 사위원입니다. 요즘 코로나 19로 인해 예전에 비해 활동량이 현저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체중이 급격하게 늘고 몸이 비대해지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에서 많이들 얘기하시죠. 저희 루이 사위원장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방흡입부터 다이어트 약처방까지 몸에서 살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l 이사위원회에 o n 고객이 원하시는 맞춤형 진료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항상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멸균 수술 환경 조성 쾌적한 회복실세계적후 관리 시스템 <laughs> comes up and by